안녕하세요. 2020년 4월 19일 우리 소년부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모두 이 시간 가운데 잘 지내고 있나요? 혹시 아픈 친구는 없나요? 모두가 건강하고 하나님 안에서 행복한 그런 시간들을 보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또 준비해야 될 것 세 가지가 있어요. 우리 첫 번째는요, 우리가 예배하는 마음을 함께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마음을 준비해서 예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우리가 시간을 정해서 예배에 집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딱 정해진 시간과 정해진 공간에서 하나님을 기억하며 예배하고 하나님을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정말 꼭 준비해야 되는 준비물이 뭐죠? 바로 성경책입니다. 이렇게 성경책을 준비해서 함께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간 우리 함께 이렇게 예배할 텐데요. 함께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사도신경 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 함께 말씀을 읽을 텐데요. 오늘 함께 읽어볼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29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0장 29절에서 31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읽는 신약성경에 있습니다. 제가 말씀을 읽을 테니 여러분들도 여러분이 예배드리는 그 자리에서 함께 말씀을 읽어주세요. 함께 읽겠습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아멘.
네. 오늘 제가 아, 맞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각자 잘 해볼까요? 아, 맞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가 코로나로 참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참 어렵고 쉽지 않은 그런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 시간 가운데 기억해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평소에는 잘 잊고 살아가고 잘 생각하지 못하고 살아가지만 정말로 꼭 알아야 할 한 가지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사실 요즘에 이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뭔가 집에만 있고 항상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운동하지도 못하고 햇볕도 잘 못 보고 하면서 사실 마음이 굉장히 지치고 힘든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리고 교회도 예전처럼 자주 가지 못하고요. 교회 가도 우리 친구들과 우리 선생님네 얼굴을 보지 못하는 것이 굉장히 쓸쓸했어요. 우리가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를 준비하지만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릴 때처럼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대화하고 소통하면서 그렇게 설교하지 못하는 것이 얼마나 아쉬운지 몰라요. 제가 지금 현재 공부하고 있는 학교에도 직접 가지 않고 영상으로, 온라인으로 수업만 듣는데 뭔가 잘 집중도 안 되고 뭔가 참 어렵더라고요. 차라리 이럴 바에는 학교를 가는 게 어려울지라도 학교를 직접 가는 게 훨씬 낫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 소년부 친구들도 4월 16일 우리 목요일 날부터 온라인 개학을 했다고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혹시 답답하고 힘들지는 않으신가요? 혹시 온라인으로 수업을 틀어놓고 잘 집중을 못하는 친구들은 없을까? 아니면 밖에 나가지 않고 집에만 있으니까 매일 게임만 하는 친구들은 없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물론 잘 쉬는 것도 좋지만 계속 밖에도 못 나가고 사람도 못 만나고 운동도 못하는 그런 생활을 하다 보면 굉장히 마음이 힘들고 울적해지고 또 답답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이런 시간들을 보내면서 처음에는 어디도 안 가고 항상 집에만 있으니까 굉장히 좋았는데 어떤 때는 굉장히 답답하고 울적하고 내가 뭐 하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문득 기억난 것이 하나가 있었어요. 이거 정말 중요한 것이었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그 사실이었어요. 비록 제가 지금 집에만 있고 사람들도 잘 못 만나고 지금 내가 무엇을 하고 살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들지라도 정말로 정말로 변하지 않는 한 가지 사실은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 그리고 바로 지금도 나를 돌보고 계시고 인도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저 하늘의 새와 그리고 저 들의 이렇게 꽃 한 송이까지도 늘 먹이시고 입히시는 분이에요. 이거 잘 안 들어가네요. 우리 돼지도 하나님이 먹이시고 키우시고요. 우리 곰도 하나님께서 키우시고 계십니다. 우리 말씀 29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그 당시에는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이라고 하는 단위의 동전으로 팔렸다라고 해요. 이 앗사리온은 예수님 당시에 사용했던 청동으로 된 동전이었어요. 오늘날로 생각하면 한 2,000원 정도 됐을 것 같아요. 당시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참새가 아주 작고 가치가 없는 그런 생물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작은 참새까지도 하나님께서 돌보고 계시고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사람이 잡으려고 해도 잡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참새 한 마리까지도 아끼고 돌보시는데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고 돌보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그 다음 말씀 읽어볼까요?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아멘.
하나님이 방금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머리카락, 머리털 하나하나까지도 다 세고 계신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이것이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요. 평균적으로 한 사람의 머리에는 약 8만 개에서 10만 개 정도 되는 머리카락이 있다고 해요. 그런데 이 머리카락이 하루에 평균 50개 정도 빠지고요. 그리고 다시 난다고 해요. 아무리 대단한 사람이라고 해도 사람 머리카락의 모든 개수를 다 셀 수는 없을 거예요. 만약에 대머리라면 좀 상황이 다르기야 하겠죠. 그리고 머리카락을 세고 있는 중에도 사람의 머리카락은 계속 빠지고 또 새로 나고 있기 때문에 머리카락을 완전히 셀 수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의 머리털을 모두 다 셀 수 있을 만큼 정말로 능력이 있으신 분이고, 또 하나는 그 모든 것을 항상 살펴보실 만큼 정말로 사랑이 많으시고 우리를 항상 돌보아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코로나 기간 동안에 이 사실 하나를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바로 여러분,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께서 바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돌보고 계시고 지키고 계시고 여러분 머리카락 개수가 몇 개인지 다 세고 계신다는 거예요. 어떤 친구는 머리카락이 7만 9천 개고 어떤 친구는 머리숱이 많아가지고 12만 개고 그런 것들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하나 다 살펴보실 만큼 얼마나 사랑하시면 그렇게 도와주시겠어요. 돌보아 주시겠어요. 우리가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얼마나 주목하고 계시고 얼마나 살펴보고 계시는지 그것을 깨닫고 기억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 한 찬양을 함께 불러보았으면 좋겠는데요. 그 찬양의 제목은요. 오늘 설교 제목이 뭐였죠? 아, 맞다. 네, 그렇죠. 아, 맞다예요. 찬양 제목이 아, 맞다입니다. 이 찬양은 어떤 찬양이냐면요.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지 않고 살다가 어느 날 문득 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계시는구나. 계속 나를 사랑하고 계시는구나. 그것을 생각하고 깨달았다라고 하는 그런 주제의 찬양이에요. 우리가 저도 이 가사처럼요. 하나님을 잘 생각하지 못하고 이 일상을 보내다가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하게 되면서 계속 이 노래를 부르게 되었어요.
여러분들도 요즘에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기가 참 어렵죠. 여러분들도 이 찬양을 부르면서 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기억하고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간 함께 노래의 가사를 함께 묵상하면서 그렇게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아, 맞다. <clears throat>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세월에 묻혀 또 현실에 갇혀 잊고 살다가도 그냥 살다가도 어느 날 문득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이 가사를 함께 마음으로 묵상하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불렀으면 좋겠어요. 묻혀 또 현실에 갇혀 잊고 살다가도 그냥 살다가도 어느 날 문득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머리털 하나까지 세고 계시고 항상 사랑의 눈으로 지켜봐 주고 계십니다. 그것을 항상 기억하며 이 시간을 보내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clears throat> 네, 우리 전도사님이 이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기도할 거예요. 함께 이 시간 여러분의 자리에서 이 기도를 들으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clears throat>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참새 한 마리도 귀하게 키우시고 돌보시는 주님, 그 주님께서 바로 나를 사랑하시고 내 머리카락 하나하나까지 다 세시며 사랑하시고 돌보아 주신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에서 함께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가운데 참으로 힘 빠지고 또 걱정되고 또 두렵고 지치는 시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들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고 돌보아 주고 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참 연약합니다. 참 부족합니다. 그리고 이 시간들이 참으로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참새 한 마리까지 돌보아 주시는 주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돌보고 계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가운데 그것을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서 하나님의 사랑의 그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과 선생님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 코로나로 온 세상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어려움을 주님께서 도와주셔서 하나님, 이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영광이 온 세계에 드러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시간에 함께 광고할 것이 있어요. 여러분, 이번 주에 여러분 집에 온 우편을 받으셨죠? 이렇게 서류 봉투로 왔을 텐데요. 그렇게 저번 주에 광고했던 것처럼 부활절 선물과 편지를 여러분들께 보내주었어요. 혹시 못 받은 친구가 있다면 반 선생님들한테 꼭 알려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 드렸다라고 하는 소식을 우리 선생님들한테 꼭 알려주었으면 좋겠어요. 선생님, 저 오늘 예배 드렸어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카톡을 보내주고 문자를 보내주고 아니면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면 가장 좋아요.
우리가 이 시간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배웠던 것처럼 이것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가 받은 큐티책으로 큐티하고 또 기도를 꾸준히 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항상 기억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함으로써 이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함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2020년 4월 19일 소년부 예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다들 이제 온라인으로 개학해서 많은 것들도 적응하고 또 준비한다고 힘들 것 같아요. 이 시간 가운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한 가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돌보고 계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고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고 계시니까 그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이 어려움들을 다 말씀드리고 기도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또 힘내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늘 건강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